레위기 이 장 말씀인데 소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레위기 일 장 말씀은 번제에 대한 말씀이었죠. 그래서 번제는 희생과 헌신의 제사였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번제 제사를 드리면 희생과 헌신을 드리는 제사이기 때문에 그 희생과 헌신을 여호와께서 기뻐 받으시죠. 그래서 불살라 드리는 화제로서 드리는 번제, 그 냄새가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여호와께서 흠향하시고 기뻐하시고 받으시고 그 희생과 헌신을 받으시고 그 일을 통해서 그 번제의 제사를 드리는 백성의 죄를 죄속 속죄하리라. 그래서 죄를 용서하시겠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와 관계가 파괴됐잖아요. 분리됐잖아요. 단절됐잖아요. 죄로 인하여 막힌 담이 있죠. 그런데 희생과 헌신을 다짐하는 번제의 제사를 통해서 죄속, 죄 용서함을 받음으로 죄가 없어지고 사라지고 죄로 막힌 담을 헐어버리시고 여호와와 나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고 화목하게 하신다. 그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레위기는 어, 다섯 가지 제사 그리고 네 가지 제사 종류의 방법이 기록되어 있는데 다섯 가지 제사 중에 첫 번째가 번제였죠. 오늘 두 번째 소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자, 소제의 제사를 드리는데 예물을 드릴 때 곡식을 드려요. 곡식을 드리고 기름을 쳐서 유향과 함께 발라 불살라 드리는 제사가 소제예요. 근데 이것도 번제와 같이 불에 태우기 때문에 불화자, 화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번제와 이 소제는 이 말씀하신 대로 예물을 드리되 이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져오고, 제사장은 번제에서는 백성이 가져온 소나 양을 이제 여호와의 말씀대로 각을 치고 제물로 여호와께 드리는데 전부를 불살라 드리는 화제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소제는 곡식 가루를 가져와서 그 곡식에 기름을 붓고 유향을 발라서 제사장에 가져가면 그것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예물이기 때문에 제사장이 그것을 불살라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그러니까 그것을 오늘 말씀 보니까 이제 곡식가루를 가져와서 기름을 치고 유향을 바른 그 예물을 기념물로 삼아 불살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소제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삼았던 이 장 십사, 십오, 십육 절 말씀 보면은 첫 이삭의 소제를 드릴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삭이죠. 곡식의 열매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삭인데 첫이라는 말이 들어가죠. 첫 이삭을 어, 소제로 드리려거든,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곡식으로 드리는 게 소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제를 곡식으로 드리는데 첫 이삭, 첫 곡식이죠. 왜 그러냐면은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이 다 여호와의 것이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선물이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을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내게 있는 생명, 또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이 모든 것이 다 여호와의 것이고 여호와께서 주신 것이고 여호와께서 나에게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로 주신 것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여호와의 것이라는 신앙 고백으로 십분의 일을 드려서 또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 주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고 십일조를 드릴 뿐만 아니라 십의 구도 나를 위해서 마음껏 쓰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여호와 사랑, 이웃 사랑을 위해서 우리가 그것을 가치 있게, 귀하게, 소중하게, 의미 있게 또 영혼 구원을 위해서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의 일조만 드리면 십의 구는 내 것이다. 십의 구도 여호와의 것이죠. 그러나 여호와께서 어, 여호와의 것이지만 그거에 대한 신앙 고백으로 십일조를 드리게 하셨으므로 십일조를 드릴 뿐만 아니라 십의 구도 우리가 그렇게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첫 것은 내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첫 것은 내 것이다. 그러니까 어, 사람이나 짐승이나 곡식이나 모든 것들의 첫 것, 초태생이죠. 이것은 다 여호와의 것이니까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지니라. 이렇게 여호와가 말씀하시고 명령하셨어요. 우리는 여호와를 믿고 여호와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대로 첫 것은 여호와의 것으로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사람 장자죠. 초태생. 그 다음에 첫 짐승 가운데 첫 것, 첫 짐승, 초태생이죠. 그 다음에 곡식도 첫 이삭, 초태생이죠. 처음으로 태어난 생명, 초태생. 이 첫 것은 다 여호와의 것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대로 구별하여 거룩하게 여호와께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의 말씀과 명령에 따라서 첫 이삭을 드리는데 첫 이삭을 소제로 드릴 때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게 말해요. 여러분, 오늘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소제의 특징이 뭐냐? 이 곡식을 드리는데 곡식에 기름을 발라, 아, 기름을 치고 유황을 발라 제사장에 가져가면 제사장이 기념물로 삼아서 불살라 드리는 화제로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곡식을 어떻게 하냐면 이 곡식을 거두면 곡식이 살아있잖아요. 이 곡식의 씨앗을 또 뿌리면 또다시 생명을 어, 낳게 되죠. 어, 그런데 여러분 살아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은 이것을 어떻게 합니까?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볶아 찌은 것으로 소제를 삼으라고 했어요. 이거 볶아버려요. 여러분 볶아버리면 죽죠? 그죠? 그런데 볶아도 혹시 살아있을 수 있는, 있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걸 곱게 찧어버려요. 가루를 만들어. 곡식 가루를 만들어요. 그러면 백 퍼센트 죽죠? 살아있을 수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다음에 이것을 제사 드리고 놨다가 쓰는 그런 일이 없고, 이것을 완전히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서 여호와께 전한 이 방법대로 여호와의 것으로 구별해 드린다는 거예요. 백 퍼센트를. 그래서 이것도 뭡니까? 살아있는 이 곡식을 볶아가지고 찧어, 찧어서 그 곡식가루를 이제 들이대 그 곡식가루에 기름을 치고 유황을 발라서 제사장에 가져가면 제사장은 이것을 기념물로 삼아서 첫 이삭, 첫 것을 여호와께 드리는 기념물로 삼아서 남의 불살라서 완전히 태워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소제는 자기 희생, 자기 이 헌신이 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소제도. 우리가 여호와의 사람으로서 여호와의 것으로 또 요즘 시대로 말하면 구원받고 구원받은 백성의 삶을 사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훈련해야 될 것이 자기 희생과 자기 헌신입니다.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의, 날마다의 삶의 훈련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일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창세기 사 장 말씀 보면 가인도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서 제사를 드렸고 아벨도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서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가인이 드리는 제사는 여호와께 받지 않으시고 그 동생 아벨이 드리는 제사는 여호와께서 받으셨어요. 여러분, 제사를 드리라 하니까 제사를 드리라는 말씀에 따라서 말씀대로 제물을 드렸어요. 둘 다. 그 제사를 드리면서 제물을 드려서 제사를 분명히 드렸어요. 그런데 가인의 제물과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물과 제사는 받으신 거예요. 쉽게 말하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는 받지 않았는데 가인은 받지 않으시고 아벨은 받으신 거죠. 가인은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아벨은 기뻐하신 거예요. 근데 말씀 보니까 가인은 농사하는 자이었더라. 그래서 곡식을 드렸어. 그러니까 요즘 제사법, 여기 있는 제사법으로 말하면 뭡니까? 곡식을 드렸으니까 소제죠. 그런데 아벨은 양을 치는 자이기 때문에 양을 잡아서 어, 드렸어요.
그 당연한 거죠. 자기에게 준 소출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대한 신앙 고백으로 어, 돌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을까요? 왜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을까요? 뭐 여호와께서 편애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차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그 차이가 뭐냐면 우리가 창세기 사 장 말씀에서도 알 수 있고 오늘 레위기 이 장 십사, 십오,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가인이 드린 제사는 뭐냐면 곡식을 드린 거예요. 곡식이라고만 나와요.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아벨은 뭐라고 차이를 주냐면 첫 새끼를 잡아 피를 드린 거예요. 여러분 저를 보세요. 이 곡식을, 살아있는 곡식을 드리면 안 돼요. 곡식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볶고 찧어서 그 곡식 가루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자기 희생과 헌신이 필요한 거예요. 살아있으면 안 돼요. 그런데 이 가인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하지 아니하고 그냥 곡식을 드린 거예요. 그거 첫이라는 수식어도 없죠. 첫 것을 드려야 되는데 구별하지 아니하고 그냥 곡식 중에 대충 자기 생각에 이렇게 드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께 제물을 드릴 때 오늘 일 장 말씀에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여호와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물, 기뻐 받으시는 제사를 드려야 된다, 그 말이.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와께 드릴 제물을 미리 택해가지고 구별하고 성별해서 드려야 되는 거예요. 신약시대 예물을 드릴 때에도 어떻게 합니까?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자원함으로, 어, 믿음으로 준비하여 드려야 된다. 이렇게 제가 한 문장 요약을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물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고요. 가인이 드리는 제물을 받지 않으니까 가인의 제사도 받지 않고 가인도 기뻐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아벨이 드리는 제물을 기뻐하시니까 아벨의 제사도 기뻐하시고 아벨도 기뻐하신 거예요. 그런데 아벨은 첫 새끼를 드렸어요. 첫 태생. 첫 것은 여호와의 것이니까 여호와의 것으로 구별해서 그 첫 새끼를 딱 준비해가지고 구별해가지고 양을 잡아서 죽였잖아요. 희생이 필요해요. 피를 흘렸어요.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도 없느니라 그랬어요. 희생과 헌신이 없이는 죄속, 오늘 일 장 말씀에 죄속함을 받지 못한다고요. 죄사함이 없다고요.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없다고요. 죄 형벌을 면할 수가 없다고요. 구원받을 수 없다고요. 구원받지 못하면 천국 가거나 영원한 생명과 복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오셨잖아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잖아요. 왜냐하면 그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죄를 다 대속하시고 대신 속하시고 죄속, 죄 용서하시고 죄사함 구원받게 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천국에 들어가 영원한 생명과 복을 누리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여호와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성경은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차이 때문에 드린 거예요. 로마서 우리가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암송하겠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뭐라고 합니까? 너희 몸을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산제사로 드리라 그랬어요. 너희 몸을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라 그랬어요. 구약시대에는 제사 때 살아있는 제물을 죽여서 드렸잖아요. 그죠? 근데 신약시대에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오셔서 그 영원하신 여호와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단번에 자기의 생명을 들여 피값으로 대속하시고 죄의 형벌에서 우리를 어, 면하게 하시고 구속, 구원하셨기 때문에, 구원을 완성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살아있는 제물을 죽여서 드리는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어요. 구원이 완성됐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죄사함을 받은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마지막에 다 이루었도다 하시고 운명하시니라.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성소의 휘장이, 성소와 지성소를 가리는 휘장, 커튼 같은 것이 위에서 아래로 나뉘었어요. 둘로 나뉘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호와 우리 사이에 죄로 인하여 막힌 담을 허시고 평화가 되신지라 그랬어요. 그로 말미암아 죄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감을 얻게 되었고 여호와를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산제사로 드려야 돼. 죽은 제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구약의 제사와 신약의 예배는 다른 것입니다. 리빙스턴이 어렸을 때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어, 이 구약시대처럼 연보궤가 이 앞에 있어요. 연보 큰 바구니, 쉽게 말하면 그 오픈되어 있죠. 그 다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다 헌금을 드려요. 나와서 한 사람씩 드리고 줄을 서서 들어가는데 리빙스턴이 은혜를 받았는데 드릴 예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리빙스턴이 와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 큰 연보 바구니에 자기 몸을 맡겼어요. 그건 내 몸과 마음, 나의 모든 것을 드립니다 라는 신앙 고백이잖아요. 그래서 리빙스턴은 일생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자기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린 거예요. 산제물로 드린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탐험가로 세상에서는 알려있지만 위대한 선교사 아니겠습니까? 영혼 구원하여 살리는 복음 전도자 아니겠습니까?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그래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복음 전도자로서 주님의 나라가 건설되고 확장되는 데 희생하고 헌신했던 그 사람이 리빙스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가인의 제물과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물과 제사는 받으신 거예요. 가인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와께서 정하신 방법대로, 여호와의 뜻대로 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아벨은 제사를 드릴 때 여호와의 말씀대로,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와께서 정하신 방법대로, 여호와의 뜻대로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쉽게 말한다면요, 가인은 내 뜻대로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아벨은 여호와의 뜻대로 제사를 드렸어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도 내 뜻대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여호와의 뜻대로 드리는 예배를 드려야 돼요. 내 생각대로 안 돼요. 여호와의 생각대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훈련해야 될 것은 내 생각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여호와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레위기 이 장 십사, 십오, 십육 절을 읽어드리면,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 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일 장 말씀에서 번제에 대해서, 오늘 이 장 말씀에서 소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은 이제 화목제가 나와요. 네 번째 제사의 종류는 속죄제가 나오고, 마지막 다섯 번째 제사는 속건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후에는 번제, 화제에 이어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 네 가지를 하게 되면 다섯 가지 제사의 종류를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그 이후에 네 가지 제사의 종류를 우리가 살피면 이 레위기 말씀이 분명해집니다. 그래서 쉽게, 재미있게, 분명하게 한눈에 여호와의 말씀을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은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예배자, 주님이 찾으시는 진정한 예배자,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예배자, 그리고 삶의 예배자로서 헌신하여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 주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 앞에 잘했다 인정받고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부탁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